By the time, 뭐뭐 할 무렵에 수잔 레지오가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건 reach는 잘 봐. 요 뒤에 어디에 도착하다니까 봐. 뭔가 이렇게 at이라든가 이런 거 쓰고 싶단 말이야.
음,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reach는 타동사예요. 타동사는 바로 뒤에 그냥 뭐가 온다? 목적어가 옵니다. 바로 뭐가 나온다고요?
목적, 음,
바로 목적어가 나옵니다. 바로 목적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at 쓰면 안 돼요. 자, 글렌다에 도착을 할 무렵에 그 도로는 closed off. 보세요. 벌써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단서가 하나 나왔지. 도로가 어떻게 돼 있다고? 폐쇄되어 있어요. 그럼 폐쇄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그녀는 back road 봐. Back 우리가 왜 back door라 그러잖아. Back door 뒷문. 그러니까 뒷길로 갔고 detours 돌아가는 우회 도로로 갔어. 내가 주로 다니는 은채가 아까 갔던 그 이편한 세상 밑에 길 있지?
네,
거기가 그 이후로 폐쇄돼 있었던 거야. 그 아저씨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돌아가야 되겠지, 그지? 어, 뒷문으로 간다든가. 그래 갔어. 그리고 어, 몰아갔어. Chevy Chase. 뭐 Chevy Chase 여기 대명사로 돼 있으니까 Chevy Chase로 차를 몰고 갔어. 뭐를 통해? 곧장 갔어. 뭐 장벽을 통해. 오케이? 장벽을 통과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설명했어. 요 왜, 왜 where이나 요 장벽에 대한 설명이니까 요 장벽이 장소죠, 그죠? 그 장벽을 통과해서 아, 요 뭐 Chevy Chase로 보면 되겠다. Chevy Chase로 갔단 말이야. 요곳에서 그러니까 where를 쓰는 거야. 그녀가 설명했습니다. 누구에게? 소방관에게 설명했습니다. 뭐라고? My children are up there. Wow. 이 말이 결국 뭐를 나타내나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적인 의미를 지니겠네요. 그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될 수, 이제 예측할 수 있잖아. 심경의 변화야. 굉장히 지금 그 박빙의 어떤 지금 아이의 생명 뭐 이런 게 되는데 안전하게 구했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그럼 어떻게 되는? 급박했다가 안도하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그래 안 그래요?
음,
자, 그리고는 그녀는 봤어. 무슨 동사? 지각동사. 역시 뭐 쓰면 안 돼요? To 쓰면 안 돼요. 많이 했습니다. 집이 뭐 하고 있어? 불타고 있어. 뭐를 따라? Ridge. Ridge라는 게 이제 처마 있죠. 어? 집 처마. 거기를 따라서 막 불이 불, 불길이 막 나오는 거죠.
자, 자, there 역시 유도 부사야. 많이 했다. 그러면 서술어 어디 있어요? was 쓰면 안 된다라는 건 뒤를 보고 판단하지요. 자, fire department engines and trucks 어떻게 돼 있어요? 복수로 돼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주어가 이렇게 복수. 그러니까 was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방차 엔진들과 그러니까 트럭이 그 길 위에 있었다. 뭐 하면서? Pumping water, 물을 빨아들이면서, 펌프 물을 공급하면서 뭐를 통해? Dozen. Dozen이라는 건 우리가 한 타스라 그러지. 연필 한 타스 몇 개야? 열두 개야. 그러니까 열두 개 소방 호스선에 물을 막 가득 채우면서 그녀는 운전을 했다. 이러한 가득 찬, 그러니까 charged, 찬 라인 위로 가득 채워지니야. 뭐로 채워지니야? 지금 거기에 뭐가 가득 차 있겠어? 물로 가득 채워져 있겠지, 그지? 아, 맞아, 맞아. 그 호수선이 자기가 채우는 게 아니라 채워진 거잖아. 수동관계. 그리고는 주차를 했다. 그리고는 달렸다. 집으로. 그녀의 집 앞에 서 있는 집으로 달려갔다. 어쨌든 뭐 이 상황 자체는 굉장히 급박합니다. 그죠? 그래 안 그래?
그래.
그러니까 자기 집을 바로 간 게 아니라 우리 앞집에 이제 도달을 한 거야. 한 소방관이 뭐 하고 있어? Hosing 하고 있어. 물을 이제 뿌려 내리는 거지요. 이웃집에 물을 뿌리고 있고 그녀는 볼 수 없었어. 그녀의 집을. 전혀. Not at all. 뭐라고요? Not at all. 뭐라고요? Not at all. 전혀 뭐뭐 할 수 없다. Not at all. 그러니까 벽을 통해 그녀의 집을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Not at all. Not at all. 검은색 연기의 벽. 그러니까 검은색 연기가 막 피어오르니까 집이 안 보이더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녀는 느낄 수 있었다. 뭐라고? 그녀의 집이 She's gone out of my life. 집이 사라졌다.
음,
그녀는 소방관에게 ask 목적어 원래 to부정사인데 지금처럼 뭐가 나오면 if냐 that이냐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소방관에게 물어봤다. 뭐뭐인지 아닌지. 이때 if는 whether로 바꿀 수 있어요. 그가 볼 수 있는지.
오씨, 이 분위기가 왜 이래 갑자기?
음,
소방관에게 그러니까 뭐뭐인지 아닌지 그 소방관이 봐, 봐, 봐 물어보는 시점은 언제야? 이게 과거지.
음,
그런데 소방관한테 물어봤으니까 소방관이 먼저 봤겠지, 그지? 불 끄면서 이 말이야.
음,
그러니까 대과거로 표시한 거야. 이, 이 글이 어떻게 전개될까요? 그가 두 작은 소녀와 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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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많어. 새 애기. 와, 봤냐, 안 봤냐 물어봤어.
음,
그 harried firefighters, firefighter. 야, 요즘 이렇게 fireman이랑 안 그런다, 그지? 요거 성차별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firefighter라 그러죠. 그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소방관이 look at her, 그녀의 절망적인 얼굴을 봤고 어, 호스선을
이런,
내려놨어. 그리고는 뭐 했어? 그의 라디오, 이 무전기 여기 호출을 했어.
음,
그렇지만 그의 머리를 가로저었어.
음, 음,
그냥 나중에 발견됐다고 생각하자.
음,
음, 분위기 아주 오우, 굉장합니다.
어.